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이리로 갔다 왔다는 생각이 그거 아니죠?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그 누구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 이리로 갔다 왔다는 생각이 안 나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이거 갔다 왔다는 생각이 안 나.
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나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
분명히 갖고 왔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어, 대단하네. 대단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했고 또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한 자리라 네게 주셨다 하셨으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으며 하는 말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소서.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와, 다, 다, 대단해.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삼 장 일 절. <clears throat>
성경책 다 가지고 해봐요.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시편 팔십오 편 십삼 절. 분을 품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허물 덮어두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이니라. 잠언 십칠 장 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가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육 장 팔 절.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으니 느헤미야 오 장 십일 절.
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와, 와, 감동, 감동. 와, 어유.
요한복음 사 장 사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성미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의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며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의 교육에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로마서 십이 장 사 절 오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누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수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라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시편 일 장 일 절 이 절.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시편 십구 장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내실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려니.
나 성경책 보고 아까 하시는 줄 알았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십계명 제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는 <clears throat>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죄를 갚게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니라. 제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나 여호와는 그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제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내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축이나 내 문 안에 머무는 객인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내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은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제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제육 살인하지 말라. 제칠 간음하지 말라. 제팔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 종이나 그 여종이나 그 소나 그 나귀나 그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예수께서 이르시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제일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둘째도 그와 같으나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아멘. 끝났습니다.
와, 와, 아, 상주셔야 돼,
우와, 대단하시죠?
아이고, 저걸
상주셔야 돼. 와, 어떻게 이렇게,
아유, 어떻게
공부를 다 해놨네.
어떻게 된 거야?
외워서.
어떻게 된 거야, 진짜.
대단하십니다. 여, 여러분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해가 안 가.
목사님, 저기 저 처음에 한 거, 저 창세기 출애굽기
이해가 안 가.
아, 그럼 다시 한번?
아니 그것을 복사 하나 해줄 수 없어?
그 노래?
그건 못해.
아, 저, 찬양.
그러면 저 무시 내가 보고 쓸 수 있어?
아니, 핸드폰 줘봐. 찾아줄게. 이거 복사는 힘들고.
그걸 찍으면 돼.
아, 핸드폰으로. 맞아.
아니,
목사님보다 성경 말씀 더 잘 읽네.
아이고, 웬일이야.
세상에.
치매 오기는 틀려버렸나?
<laughs>
야,
놀랬어요.
아이고, 놀랬어요, 진짜.
자만 주무시고
어떻게
너무 잘 읽으셔.
배웠어? 자만, 자만 주무시고
연세 있은데 그걸 까먹질 않네.
어떻게 된 거야?
배웠어?
이걸 내가
어떻게 된 거야?
우리는 금방 깜빡하는데.
매일 기도하듯이 매일 와야 해요.
아, 그래, 안 하면 잊어버려.
안 그러면 이거 자꾸 잊어버리고 어긋나고 하는데 내가 매일 해요.
계속 안 하면 잊어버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근데 매일 하시니까 아, 잘하시네.
기도할 때마다 매일 해. 하니까 이게 머리에 익어가지고
그 여자 목사는 목사는
그렇지.
내가 다 외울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예.
잊어먹으면 사도신경에 오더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기도인가 봐. 그래서 그래도 신부가
이야,
연속으로.
하나 달라고 몇 사람 손들어 보라.
대단하시네.
나도 들었거든. 그랬더니 그게 십칠 년 전에 많이 들은 거예요. 돈을 내가 몇 개를
아, 거기 있구나.
와.
와,
이제 꺼요, 꺼.
그 사람 던지란 말을 안 하는데 그 사람 고마워.
꺼.
그런 것도 있더라고.
봅시다. 대단하시죠?
대단하시냐. 어우, 어떻게 된 거야.
야, 여러분 뭐 그동안 뭐 했어?
아, 글쎄 말이야. 아, 아, 진짜 해야 돼.
회개해야 돼, 회개.
아유.
대단하신 거. 이건 이제는 제가 이제는 어, 저기 동영상에다 올려가지고 연세가 어떻게 되셔?
진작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흔셋.
아흔셋?
구십세, 구십이?
작년에도 넷이라더니.
음.
아,
아니, 무슨 띠가더라.
아, 구십이.
아, 그 구십이 세 할아버지가,
아우, 세상에.
그럼 저기 개띠, 개띠?
구십이 세 할아버지가 성경 암송했다고 하면 동영상에 인기 짱일 거야.
개, 개띠 맞나? 개띠야.
진짜 없을 거예요. 우리나라에 없을 것 같아요.
그것이
어.
예.
저 온수교회에서는 저렇게, 야,
이거 아까 올, 저기 했죠?
세, 세계 최초.
예, 최초인 것 같은데?
온수교회에서는 저렇게 외우는 그 무시 시간이 있어.
어휴, 대단하시네. 아, 신문, 신문에 나야 되겠네, 아무래도.
아, 대단하시네.
신문에 나야 돼. 와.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듯이 하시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
이, 이거 하나 받아가셔.
아이고.
아이고, 어, 선물도 주고
선물, 선물. 선물.
마땅한 거야, 마땅한
감사합니다.
와, 오늘 최고야,
거야.
받아.
최고, 최고, 최고.
내 성경 잘 읽고 예배 잘 믿는데 또 선물까지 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최고, 최고.
아, 이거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
아, 대단하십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
어, 진짜 대단해요.
잘했어.
대단하신 거야, 대단하신 거야.
어휴.
그렇게 돼야지.
근데 더 얘기해야 되겠네 우리.
우리가 놀래 자빠질 뻔했네, 놀래 자빠질 뻔했네.
예.
대단하시다.
아니, 저기 찬송가 저기 장명자님 나 해, 하셨으니까 이러래.
찬송이라도 해야지.
저기 여덟 시까지는 찬양 부르는 거.
진짜 대단하셔요. 우리나라에 혼자예요.
여러분들 이제 예수 똑바로 믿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정신 차려야지.
십자가에는 비로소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가운데 회개하는 능력이 그대는 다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되어 있는가? 예수와 가까운 그 관계 그대는 인정하는가? 아무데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되어 있는가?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되어 있는가? 내게 더러워진 내 몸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씻어버리겠소서야. 예수의
아멘.